어떻게 이 행사를 하시게 됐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도서 출판은 오래전 염원이었었어요. 어, 그런데 그런 게 좀 녹록지 않아서 좀 많이 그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세계 한인 어, 무역 경제, 세계 경제 한인 무역 협회 우리 회장님께서 이렇게 다 발판을 좀 닦아주셔서 뜻깊은 행사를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그냥 저는 회장님께 <laughs> 감사드릴 뿐입니다.
네. 그럼 회장님께 또 안 여쭤볼 수가 없네요.
네. 네.
네. 회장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네, 안녕하세요. 어, 세계 한인 경제무역협회 회장 박종범입니다.
네네.
아, 저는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왔고요. 뭐 잘 아시겠지만 백십팔 년 전에 우리 일성 이준열사와 이종 이상설 세 분이 고종 황제님의 특사로서 헤이그 박람회에 참석을 하시기에 오셨는데, 어, 일본의 장난으로 그 박람회 입장까지 못하고 그래서 그 아픔으로 현지에서 병사를 하셨습니다. 그런 이준열사의 어떤 그 애국 애족 정신, 독립 정신을 기리기 위해서 우리 후손들이 이번에 우리 조승현 이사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어, 우리 이 기념사업회를 더 활성화시켜야 되겠다라고 해서 힘을 합치게 된 거고요.
예.
어, 그와 동시에 제일 먼저 일 단계로서 우리 조승현 이사장님께서 그 이준열사에 관련된 책을 해, 해하에서 부는 바람이라는 주제로 일, 이 권으로 이번에 책을 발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책 발간의 출판 기념회를 우리 김종민 국회의원님과 이개호 의원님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국회의원회관 회의실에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 이걸 시발점으로 해서 앞으로 더 적극적으로 이준열사님을 기리고 어, 추앙하는 그런 행사들을 지속적으로 해나감으로 해서 우리 후손들이 그 뜻을 받아서 우리 대한민국이 더욱더 세계 우뚝 설 수 있는 그 기반을 만드는 데 노력하고자 합니다.
네, 멀리서 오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고국에 나가면 모두 다 애국자가 된다는데 선생님은 더 애국자신 것 같습니다.
어, 해외에 나가면은 우리 국민 모두가 다 애국자가 됩니다. 그 얘기는 우리 대한민국이 잘 돼야 해외에 살고 있는 우리들도 어깨가 으쓱해지고 우리들 스스로가 자긍심을 갖게 되거든요.
음, 네.
그런 측면에서 해외에 살고 있는 우리 한인 동포들도 한민족으로서의 정체성을 계속 유지하면서 대한민국의 경제발전, 사회발전, 문화발전을 서로 코업하면서 진행하는 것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 많습니다.
예. 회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